일반적으로 이제 팔 뒤쪽만 빼는 걸로 많이들 인식을 하시더라고요. 아이엠퀸 여성의원에서는 팔 전체 부분하고 그 이외에 팔이 시작되는 부위, 부유방, 겨드랑이 밑에, 다음에 활배근 뒤쪽 지방까지 같이 뽑아서 직각팔이 예쁘게 보이게끔 하는 게 저희 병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날은 보통 붕대를 하고 집에 돌아가시거든요. 그 다음부터 잘못 알고 있는 게 팔을 안 움직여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 게 가장 큰 잘못인 것 같아요. 지혈을 위해서 붕대를 하고 집에 돌아가신다고 하더라도 붕대 푼 다음엔 어느 정도 움직여 주셔야 혈액도 순환이 되고 고인물도 빠지고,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소견은 수술 끝나고 나서 붕대를 푼 이후에 좀 움직이시라고 말을 하는 게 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복부 전체를 꼼꼼하게 다 한다는 거예요. 가슴 아랫살, 상부, 하복부, 옆구리, 뒷구리, 다음에 꼬리뼈 위에 살까지 다 뽑아드리고 앞부분에서는 치구까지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복부 전체를 다 하는데 절개창은 세 군데에서 네 군데가 되는 거죠. 앞에서 두 군데, 다음에 뒤에서 한 군데면 충분하고요. 경우에 따라서 지방량이 너무나 많거나 특별한 부위에 쏘였을 경우에는 배꼽까지 포함해서 최대로 내도 네 군데를 냅니다. 복부 지방흡입 할 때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장천공에다가 걱정을 하는데, 제가 수술을 지금 이만 케이스 이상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고, 정확한 플레인을 찾고 정확하게 시술하게 되면 절대로 장콩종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가장 문제가 양쪽 비대칭이 나는 경우예요. 우리 병원 같은 경우는 압박복을 입지 않고 수술 다음날 붕대를 풀기 때문에 어떤 생활 습관이나 본인의 태도에 따라서 한쪽으로 몸을 쓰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비대칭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움직이더라도 양쪽을 같이 동등한 조건으로 움직이는 게 좋고, 수술 후 최소 한 달 전까지는 편축 운동, 쉽게 해서 골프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복부 같은 경우는 대용량 지방흡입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수술 끝나고 나서 아, 이참에 다이어트 해야지 하는 분이 계실 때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최소한 수술 이 주 조금 상처가 안정화되기 전까지는 마음껏 드시고 좋은 거 많이 드셔야 돼요. 음. 그래서 다이어트 바로 진행하는 거는 금기사항이 되겠습니다. 음. 허벅지라는 거는 엉덩이와 연결되어 있는 것도 고려를 해야 되고, 다음에 무릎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체도 같이 고려를 해야 돼요. 경우에 따라서 힙업이나 고관절 이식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수술 전에 상담 받으실 때 허벅지 라인은 어떤 건지, 다음에 엉덩이와의 관계가 어떤 건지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같이 체크를 받는 게 좋고요. 초보자들이 가장 미스하는 이유가 엉덩이 라인을 두 개로 만드는 더블 폴드를 만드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왜 생기냐 하면은 수술 미숙에 의해서 생기기도 하고요. 허벅지에서 내측을 너무 신경 써 많이 빼달라는 경우에도 이렇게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상담받거나 체형 잡을 때 그런 부분을 꼼꼼하게 체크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내측 같은 경우는 한 번 뽑아놓으면 채우기가 되게 어렵고 교정이 힘든 부분이에요. 가장 이쁘게 살이 안 접힐 정도의 지방흡입을 시도하는 게 좋고요. 특히 무릎 위에 살을 정확하게 빼줘야 되고요. 다음에 무릎 앞에 톡 튀어나와 있는 부분도 안 빼시는 분이 되게 많으세요. 다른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 밑에 라인 지방까지 같이 빼주는 게 허벅지 라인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 그리고 허벅지 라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샤넬 라인인 것 같아요. 여기는 어디냐면 허벅지 내측, 무릎 안쪽으로 튀어나온 살을 말하는 건데요. 이 부분도 정말 예쁘게 잘 빼주셔야 돼요. 샤넬 라인 튀어나와 있게 되면 라인이 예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허벅지 할 때는 허벅지 엉덩이 라인, 다음에 내측 라인, 다음에 무릎 라인을 잘 뽑아주느냐, 그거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하신 다음에 시술 받는 게 좋습니다. 허벅지 지방흡입하고 나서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경우에 따라서 삼, 사 주까지 아래가 많이 붓고 경우에 따라서 종아리까지 붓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병원에서 이제 주의사항 얘기한 대로 허벅지 지방흡입하고 나서는 약간의 압박 탄력 스타킹을 입고 활동하는 게 편하고요. 조금 붓더라도 집에 들어가셔가지고 온찜질 같은 거로 충분한 부위를 마사지 시켜서 하체 부위가 잘 순환되도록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 이 주 후에 이제 부위가 어느 정도 좀 잡혔다고 생각한 다음에 근육 운동을 통해서 원하는 라인을 잡아가시는 게 좋아요.